밤새 여러분들 어, 다육이는 안전하셨나요? 저는 어, 열심히 우리 <laughs> 다순이 육순이도 지키고, 육순아 <laughs> 귀여워. 육순아 아가 아이고 우리 애기 지키고 우리 다육이들도 밤새 잘 지켰습니다. 잠을 거의 못 자죠 뭐. 그런데 어, 영하 십일 도로 이렇게 그 떨어졌는데, 음, 조금, 어, 이렇게 자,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그 한 영상 사 도까지 제가 맞췄거든요. 맞췄거든요. 어, 기온을. 그런데 조금, 어, 그 뭐냐면은 그 연탄을, 어, 그 활활 타오르기 전에 제가 문을 좀 열어놨더니 영상 이 도까지는 나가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환기를 제가 이렇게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영상 한 이 도까지, 예, 이 도에서 사 도까지 어제 그 맞춰졌어요. 어, 엊그제보다 조금 더 추웠던 것 같아요. 어, 보니까는. <laughs> 우리는 다순이하고 육순이는 아주 그냥 <laughs> 어? 저기 뭐야, 아주 그냥 이 여기가 따뜻한지 난로 옆에서 그냥 <laughs> 저렇게 있어요, 저렇게. <laughs> 자, 이렇게 오늘 그 아주 추운 날씨에도, 어, 다육이들은 참 예쁜 색감을 이렇게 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보다 이제 더 예뻐지죠, 뭐, 여러분. 어, 저는 쌍화가 이렇게 이쁜 줄 몰랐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쌍화 군생이거든요. 자연 군생일지 아니면 뭐 그 아니면 적신군생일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상당히 예쁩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군생으로. 어, 이게 노지에서 제가 키웠던 건데요. 아주 병도 없이 이렇게 아주, 어, 예뻐요. 예뻐요. 자, 쌍화는요. 쌍화 군생은 가격 삼만 팔천 원입니다. 어, 이게 약간 보라색이 감돌면서 상당히 예쁘네요. 쌍화는 가격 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는 원종 콜로라타 철화인데요. 원종 콜로라타 철화가 좀 대품으로 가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어, 요 아이 같은 경우에도 좀 곰팡이성 질환이 좀 잘 오고 그러기 때문에 좀 어려운데 좀 이렇게 크게 좀 키워봤습니다. 원종 콜로라타 철화는 가격은 육만 팔천 원이고요. 요렇게 지금 보시면 여러분 여기를, 어, 이렇게 한 지면하고 이 식물을 한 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띄워놓는 게 좋아요. 통기성이 좋게끔. 그래야지 곰팡이성 질환이 안 와요. 되게 원콜 예쁘죠. 원종 콜로라타 철화 상당히 예쁩니다. 육만 팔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게 그 재작년인가요? 핫했던 거예요. 이게 이클립스라고 그래갖고 상당히 예쁜 품종이거든요. 이클립스는 가격은 만 삼천 원인데요. 요 품종은 이렇게 겨, 이렇게 물이 들면 상당히 이렇게 보라보라 하면서 색감이 되게 예쁩니다. 자, 이클립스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붉은 노을이라고 해요. 붉은 노을 군생인데요. 요것도 색감이 조금 핑크핑크 하면서 상당히 예쁩니다. 자, 어, 요 아이는 붉은 노을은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붉은 노을. 어, 예쁘네요. 색감이. 어, 물들으니까 너무 예뻐요. 자, 요거는 화이트 그린이죠. 화이트 그리니. 아, 화이트 그리니가 사실 이렇게 가격이 내리면 안 되는데 <laughs> 가격이 너무 많이 내렸어요. 지금 성장 중이고요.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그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어, 이렇게 어, 제가 저번에도 말했듯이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이렇게 뽀얀 백분을 갖고 있는, 어, 이 화이트 그리니를 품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화이트 그리니가 여러분 이 단점이 뭐냐면 좀 곰팡이성 질환에 좀 취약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약을 계속 쳐주기 때문에 지금 상관이 없거든요. 그런데 혹시라도 여러분 화이트 그리니가 시들시들하다든지 이 이파리 여기 밑에 있잖아요. 그게 좀 이렇게 시들시들하다면 어, 곰팡이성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 그 살균제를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야 하도 약을 쳐대갖고 <laughs> 괜찮아요. 자, 이 지금 그 화이트 그린은 만 이천 원입니다. 어, 이제 좀 판매를 할 정도로 되네요. 색깔이 좀 예쁘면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어, 이거는 스타마크 철화예요. 스타마크 철화는 어, 대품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 이거는 어떤 재테크적인 면에서 어, 이, 이 스타마크 철화를 구입을 하신다면은 아마 이거는 재테크가 되실 거예요. 왜냐면 무너지는 경우가 있고요. 얘가 분나는 아이기 때문에 곰팡이성 질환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설명했듯이 이 분과 이 식물이 일 센티미터 정도나 이 센티미터 정도 이게 차이가 나게끔 해서 통풍이 잘 되게끔 해주세요. 그러면 이 아이가 무너지는 게 조금 덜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노지에서 키웠던 거거든요. 거의 비를 맞지 않고 자연적으로 키운 거고요. 살균 살충제를 이게 충분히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건강하게 큰 거예요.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스타마크 철화가 어, 쌩얼과 철화의 조화가 아주, 어, 지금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철화 부분과, 어, 이렇게, 어, 그 쌩얼의 부분이 아주 아름답죠. 음, 그래서 이 스타마크 철화는 음, 매니아분들이 계속적으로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런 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스타마크 철화는요, 가격 삼십팔만 원입니다. 요거 스타마크는요, 어, 이 진짜 매력 있어요. 색깔이 지금 아직 안 들어서 그런데 매력 있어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쭉 보세요. 이렇게 보시고요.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쌍화 사이즈 한번 보세요. 어, 이건 좀 대품이죠, 여러분. 지금 이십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이십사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물탱이 아니고요. 굳혀진 상태입니다. 스타마크는 이게 지금 여러분 대품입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어, 쌍화. 아, 이쁘네요. 그 다음에 붉은 노을, 어, 원종 콜로라타 철화, 그 다음에 이클립스, 어, 스타마크 철화, 그 다음에 이렇게 화이트그리니 보시고 오늘 하루도 이렇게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또 이쁜 애들 보면은, 음, 좋잖아요. 기분이. <laughs> 아, 밤새 지킨 보람이 있네요. 이렇게 아이들이, 어, 얼지 않고, 어, 이렇게, 어, 예쁜 모습을 보여줘서 저는 너무, 어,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쁜 애들 보시고 행복하시고요. 저는 이따 찾아뵙겠습니다.